안녕하세요. 제가 내는 퀴즈를 맞추시면 상금을 드리는데 참여하시겠습니까?
어, 네. 어, 네, 참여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사과는 어떤 학과를 줄임말일까요?
일반 사회교육과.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질문 도전하시겠습니까?
네, 도전하겠습니다.
일반사회 교육과에서 배우는 과목 네 가지를 말해주세요.
정치, 경제, 법, 사회문화.
와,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질문도 도전하시겠습니까?
네, 도전하겠습니다.
강원대학교 일반사회교육과에서 진행하는 행사 중 가장 중요한 행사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일 번 체육대회, 이 번 사회조사, 삼 번 장기자랑.
이 번 사회조사.
와, 정답입니다. 마지막 질문 남았는데 도전하시겠습니까?
많이 어렵나요?
아, 적당히, 네.
네, 도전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질문 갑니다. 일반사회교육과에 대해 본인이 생각하는 장점을 말해주세요.
장점이 너무나도 많지만 하나만 꼽자면 어, 소수과인 만큼 학과 내 단결력이 좋고 선후배 사이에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이게 장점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